신뢰 구간에서 이 신뢰라는 말이 이제 어떤 의미를 갖는가 알아보겠습니다. 앞절에서 미국에서 성인 중에서 이 대학을 졸업한 사람의 비율이 27.5%라 그랬어요. 그죠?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여기다가 0.275, 이게 모집단의 비율이에요. 여기 비율. 그 다음에 표본 크기는 이제 200으로 설정하고, 그런 다음에 이 실험을 이제 1000번 반복할 거예요. 그러면서 매번 이제 이 표본 비율이 한 번 할 때마다, 그러니까 이제 200개씩 1000번 반복해 뽑아오는 거죠. 그럴 때마다 이 값을 표본 비율 계산해서 그걸 이제 뭐 표집 분포를 이제 구할 거예요. 그러면은 얘네들이 대략 0.03이 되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한번 같이 해볼까요? 여기다가 요 값은 뭐라고요? 0.275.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요? 여기는 200. 그 다음에 뭐 이제 한번 반복해 보면 이제 뭐 여기 보시면 여기에 200명에 이제 뭐 졸업했다 안 했다 있는 거죠. 여기서 이제 뭐 이게 전부 몇 개라고요? 200명 거예요. 그래서 1이면 졸업했다, 안 했다 그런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총 졸업했다고 답한 1인 비율이 어떻게 해요? 31%가 나온 거죠. 처음에 했더니 31% 나왔다. 자, 그러면 이제 그 다음번에 또 한번 해봤다. 이번에는 얼마 나왔어요? 28.5%. 근데 또 한번 해봤다. 이번엔 32.5%. 이제 뭐 계속 할 수 있죠. 이건 이제 한 1000번 반복할 수 있다 이런 거죠. 1000번. 그럼 매번 이제 뭐 표본 비율 PH이 변하지 않습니까? 요것이. 그래서 밑에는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그림들이에요. 그러면 여기서 지금 가운데 중심이 얼마라고요? 우리가 생각하는 0.275 모집단의 비율이죠. 그거랑 굉장히 가까운 요것이 중심이 되고, 그 다음에 이게 표집분포죠. 표집분포예요. 표집분포. 그래서 이 표집분포가 갖고 있는 표준편차는 0.03이다. 그러니까 이 95% 잘라내면 여기서 이제 두 배에 있는 여기 바로 표준 오차죠. 표준 편차, 표준 오차. 자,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제 뭐 0.26이다. 어디 있습니까? 여기 있지 않습니까? 이거 가능한 값이죠. 그 다음에 0.32 어디 있어요? 여기 있어요. 그죠? 여기 가능한 값이죠. 0.20 여기 있죠. 그죠? 여기 있죠. 이 세 가지 가능한 값에 대해서 우리가 신뢰구간, 95% 신뢰구간을 만들어서 이 묘비율이 포함하는지 이제 보려고 그래요. 자, 그러면 처음에 우리가 0.26이다. 그러면은 이제 뭐 95% 신뢰를 어떻게 만든다 그랬어요? 0.26 나온 거 있잖아요. P에 0.26 있잖아요. 여기다가 어떻게 더하기 빼기 얼마나 한다고요? 우리가 이제 이 분포의 표준오차가 0.03이란 말이에요. 대략. 그래서 0.03을 더하고 빼면 이것은 뭐야? 작게는, 아, 이거 두 배죠. 두 배. 두 배. 작게는 0.20부터 크게는 어디까지? 0.32까지 있어요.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이 0.275는 이 구간 안에 당연히 더 들어가죠. 즉 가운데가 0.275가 있으니까 0.26이 있으면은 이렇게 구간을 만들면 당연히 뭐 이게 들어가지 않겠어요? 그죠? 여기 있으니까. 그래서 0.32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? 0.32일 때도 똑같이 할 거예요. 여기다가 어떻게? 아, 표본에서 나온 표본 비율 0.32에다가 표집 분포의 표준 오차 0.03에 두 배를 더하고 빼는 거죠. 그러면 0.16에서 0.38이다. 이 사이에 그러면 이 모비율 0.275가 들어가느냐? 당연히 이 안에 들어가죠. 그래서 중심에서 조금 멀지만 아주 먼 꼬리에 있지는 않죠. 이건 어떻습니까? 위에서는 중심에 가까운 곳에 있었죠. 그래서 포함을 했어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 뭐죠? 0.2일 때는 어떻게 되나요? 0.2, 0.2. 0.2는 위에서 보면 어디에 있어요? 0.2는 여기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 중심 부분하고 아주 멀죠. 이럴 때는 이 0.2에다가 두 배 표준 오차를 더하고 빼잖아요. 그럼 0.14에서 0.26 되는 거예요. 이 안에는 0.275는 들어가지 않죠. 그죠? 그래서 이게 아주 멀리 있어서 그래서 벗어났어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포함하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알아본 게 뭐냐면 지금 이제 신뢰 구간을 3개를 만들어 봤는데 그 중에서 2개는 모수를 포함하지만 하나는 이제 포함하지 않았어요. 그러면 이 95% 신뢰 구간을 이제 우리 3개밖에 안 했는데 굉장히 많이 해놓는다고 해보자 이거예요. 그럼 이 95% 뜻하는 건 뭐냐면 그러면 이 많은 것들 중에서 95%는 뭐 모수를 포함하지만 나머지 5%는 모수를 포함하지 않는다. 이것이 바로 요 신뢰의 의미입니다. 신뢰. 신뢰를 어떻게 95% 한다. 그거는 100개 중에서 95개는 믿을만하고 모수를 포함하고 나머지 5개는 아니다 이 말이죠.